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알려드린 대로만 매매한다면 하루에 백사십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든든한 코인 코치 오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완전 초보자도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는 진입 자리를 좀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항상 이 무조건이라는 건 없다라고 한 사람이 이 무조건 수익 나는 자리가 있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의심스럽죠. 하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의 생각은 달라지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제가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들 함께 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했는데, 이 여러분들의 고민거리 중에 제일 큰 게 뭐 결론적으로 수익이 안 나요, 수익이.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진입 타점을 잡는 방법을 지금까지 이 강의를 다루며 배운 내용을 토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알려드릴 돈 버는 자리를 잡는 방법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앞으로 바로 챙겨보시려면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진입 타점의 원리를 이전에 강의 영상들에 있는 내용들로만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 설명이 끝나고 나면 진입 타점을 잡는 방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의 매매가 어려운 이유는 기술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차트를 못 봐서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에요. 정확히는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어디서 나오면 되는지 이 두 가지만 명확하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롱, 숏 이 방향은 맞추는데 정확한 자리들을 몰라서 수익이 안 나고 손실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이렇게 가격이 올라갈 때가 수익 구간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기준을 잡아놓고 이 정확한 자리를 잡는 것이, 이게 바로 우리가 수익 구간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프로 트레이더들은 한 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진짜로 수익 내는 그 시간은 정작 일 분도 안 됩니다. 왜? 그 일 분 자리가 바로 돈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이런 진입 타점을 완전 초보자 기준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일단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차트는 기본적으로 캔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 이것을 캔들의 집합체, 차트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 차트 안에서는 딱 두 가지 힘이 존재합니다. 어떤 힘이죠? 바로 지지 그리고 저항입니다. 지지는 말 그대로 가격이 올라갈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것을 의미하고, 저항은 말 그대로 더 올라오지 못하게 막는 힘을 의미하고요. 이 차트는 지속적으로 이 지지와 저항의 반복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저항을 돌파하는 경우에는 이 선이 지지선이 되는 거고요. 이 지지를 돌파하고 하락하는 경우에는 이 선은 저항선이 됩니다. 단순합니다. 우리는 이 지지와 저항의 힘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야 하는 사람들인 거고요. 크게 차트에서 우리가 이 지지 저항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기준가, 매물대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추세를 확인할 수 있는 선, 추세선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캔들 종가의 평균을 알려주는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가장 강력하고 대표적인 지지 저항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올바르게 작도할 수 있으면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시장은 절대 아무 데서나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항상 기준 자리라는 게 있고 가격은 그 기준 자리에서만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번 헷갈리는 이유는 그 기준 자리를 모르기 때문이고, 제가 오늘 그 기준 자리를 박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자, 우선 이 기준가 매물대를 한번 알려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이 하나 생기게 되면 그 저점의 몸통 혹은 꼬리에 이렇게 선을 긋게 됩니다. 이렇게 저점이 하나 생기고 선을 긋게 되면 이렇게 매물대가 완성이 되는데, 기준가 매물대는 어떤 힘이 있다고 했죠? 이 지지와 저항의 힘이 있죠. 그래서 이 저점을 만들고 이렇게 어느 정도 고점을 만들고 나서 이 고점에도 마찬가지로 지지 저항의 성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 생성 후에 눌리게 되면 이 자리에서 한 번씩은 이 지지하는 힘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고점, 이 저항의 힘을 가지고 있는 매물대에서는 이런 식으로 저항을 받게 되는 거고요. 쉽게 생각해서 현재 이 캔들 가격이 지지의 성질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 캔들이 위에 있을 때, 이 저항의 성질을 가질 때는 매물대보다 이 캔들이 아래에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를 체크해두고 지지해준다면 여기서 롱 포지션, 저항받아준다면 숏 포지션이 진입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우리 추세를 볼 수 있는 선, 추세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고점과 고점을 이은 이 하락하는 선, 하락 추세선이 있고요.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이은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게 되면 뒤에 이렇게 상승 추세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돌파되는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우리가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한다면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다음으로 이 이동평균선입니다. 이 이동평균선도 마찬가지로 지지저항의 성질이 있다고 알려드렸죠. 이동평균선은 추세를 보기가 좀 더 간단합니다. 만약에 이동평균선상으로 현재 캔들 가격의 위치가 아래에 있다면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이다 라고 제가 이평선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죠. 이 이평선 위에 캔들 가격이 위치한다면 추세가 상승 추세다. 그리고 이 이동평균선 또한 지지와 저항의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이렇게 저항 그리고 지지의 힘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동평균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렇게 하락 추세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저항받는 구간에서는 숏 포지션으로 수익 낼 수가 있고, 반대로 이렇게 지지가 나오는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가 가능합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문제점은 제가 방금 알려드린 이 매물대 기준가 그리고 추세선 그리고 이평선 이 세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가 가능한데, 초보자분들께서는 이걸 스스로 하고 이 차트에 적용시키는 거를 많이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이 매물대, 추세선, 이평선을 정확하게 그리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건 경험과 반복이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뭐 삼 년, 오 년, 십 년 차트 본 사람들의 감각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이걸 일 년씩 뭐 몇 년씩 공부하지 않아도 조금 쉽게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자, 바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 작도를 여러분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차트 sharing입니다. 제가 방금 알려드린 내용 그대로를 이 차트에 제가 작도를 했고요. 매물대, 그리고 추세선, 그리고 이평선, 이것을 제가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삼 분봉 차트에 좀 준비를 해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저의 관점이 들어간 걸로 박스권 저항을 받을 시에 진입할 수 있고, 비중은 얼마, 뭐 레버리지는 얼마, 익절은 어디, 손절은 어디, 이렇게 잡아드리는 것을 제가 실시간 차트에서 작도를 하면 여러분들이 그대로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트의 작도 내용을 토대로 이렇게 소통방에서 제 관점을 바로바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어떤 식으로 바로바로 대응을 하면 좋은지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차트 그대로를 초보자분들도 매물대, 추세선, 지지저항 위치를 그대로 눈으로 보면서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해당 sharing 차트에는 제가 이렇게 실제로 매매했던 그 기록들을 전부 다 체크를 해두고 있고요. 이 sharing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TradingView 아이디만 있으시면 되고요. 제가 이렇게 이 sharing이라는 기능을 켜두고 이 링크를 카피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복사해서 드리는 이 링크에 접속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도 view only 모드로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더리움 차트에 적어드렸던 내용 또한 똑같이 보실 수가 있고, 이 왼쪽이 여러분이 보시는 sharing 차트, 그리고 오른쪽이 제가 작도해드리는 차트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 글을 적자마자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sharing 차트에도 일 초 만에 적용이 되고요. 이 말은 제가 이렇게 화살표를 찍으면 여러분이 보는 차트에서도 화살표가 바로 표기가 되는 거고요. 제가 이 포지션을 잡는 자리, 그리고 지지 저항 라인, 진입, 손절, 익절을 여러분들도 실시간으로 똑같이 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차트 sharing은 제가 정말 구독자분들과 함께 트레이딩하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고민하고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려고 한 만큼 이 sharing은 무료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이 차트 sharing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한번 클릭해보시면 이렇게 오관장의 코린이 탈출 가이드북 무료 신청이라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에 들어오셔서 여기 간단한 설문 작성 한번 해주시고 이 사 번에 차트라고 적어주시고 제출해주시면 제가 실제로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저에게 문의 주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 관점 공유를 받으실 수 있는 이 소통방에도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매매는 혼자 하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자리를 아는 사람과 함께하면 그때부터는 정말 쉬워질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제가 그려놓은 자리를 보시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 헷갈리는 구간을 전부 정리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코인 코치 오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